7월 23일 연중 제16주간 목요일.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저의 주님, 저의 하느님, 당신께서 이곳에 계시며 저를 보시고 제 말씀을 들으심을 굳게 믿습니다. 허리 굽혀 당신을 흠숭합니다. 저의 죄를 용서하시고 이 기도 시간에 결실을 맺도록 은총을 베푸소서. 티 없으신 저의 성모님, 아버지이시며 주인이신 성요셉, 저의 수호천사여 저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마태오복음 13장 10절에서 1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때 제자들이 예수님께 다가와 왜 저 사람들에게 비유로 말씀하십니까? 하고 물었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셨다. 너희에게는 하늘나라의 신비를 아는 것이 허락되었지만 저 사람들에게는 허락되지 않았다. 사실 가진 자는 더 받아 넉넉해지고 가진 것이 없는 자는 가진 것마저 빼앗길 것이다. 내가 저 사람들에게 비유로 말하는 이유는 저들이 보아도 보지 못하고 들어도 듣지 못하고 깨달지 못하기 때문이다. 이렇게 하여 이사야의 예언이 저 사람들에게 이루어지는 것이다. 너희는 듣고 또 들어도 깨달지 못하고 보고 또 보아도 알아보지 못하리라. 제자들은 복잡하게 생각하지 않고 무언가를 이해하지 못했을 때에 예수님께 직접 여쭤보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우리 또한 영적 상담을 할 때에 단순함을 가지고 물어보거나 교리서에서 정답을 찾는 방법을 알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 비유를 설명해 주십시오. 내 주위에서 일어나는 모든 것의 의미를 저에게 설명해 주십시오. 저 백성이 마음은 무디고 귀로는 제대로 듣지 못하며 눈은 감았기 때문이다. 이는 그들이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마음으로 깨닫고서는 돌아와 내가 그들을 고쳐주는 일이 없게 하려는 것이다. 그러나 너희의 눈은 볼 수 있으니 행복하고 너희의 귀는 들을 수 있으니 행복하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많은 예언자와 의인이 너희가 보고 듣는 것을 보고자 갈망하였지만 보지 못하였고 너희가 듣는 것을 듣고자 갈망하였지만 듣지 못하였다.
주일 미사의 강론, 성서 모임, 피정, 묵상, 서클, 동아리 등의 기회를 통해 신성한 진리가 우리에게 전해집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것을 듣고 실천하려고 노력하지 않으면 마음이 닫히고 가장 기본적인 가르침을 이해하지 못합니다. 그때 우리는 귀가 있지만 이해하지 못합니다. 우리는 눈이 있지만 보지 못합니다. 하느님을 믿는 것에 그치지 않고 우리는 듣는 것 또한 연습해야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인생의 의미를 알고 싶어 하지만 그들에게 전파할 사람은 많이 없습니다. 우리는 우리가 받는 교육에 감사해야 합니다. 그리고 감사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신앙교육 등 기회가 될 때마다 새로운 다짐과 목표를 세우는 것입니다. 주님, 저의 개인적인 기도와 묵상을 통해 당신의 비유를 저에게 설명해 주십시오. 오늘의 묵상을 마치겠습니다.